경고회로 혹은 조명회로라고 불리는 회로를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로도를 기준으로 해서 부품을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이 기판이 필요하겠죠. 우리가 피씨비라고도 부르는 기판이 필요하게 됩니다. 기판이 필요하고, 다음 릴레이가 필요해집니다. 자, 릴레이는 이렇게 생겼는데, 자, 우리 릴레이를 직접 기판에 장착하지 않고 이렇게 소켓을 이용해서 기판에 장착한 이후에 이렇게 릴레이와 기-, 소켓을 결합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필요해지고, 그 다음에 서포트라고 부르는 기판 지지대가 필요하겠죠. 그래야 납땜을 쉽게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누름 스위치라고 이야기하는 택 스위치가 네 개가 이렇게 필요합니다. 네 개가 이렇게 필요하고, 우리 일반 다이오드가 세 개가 필요합니다. 다이오드가 세 개가 이렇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회로도를 보시면 여기 제너 다이오드가 하나가 필요해집니다. 제너 다이오드도 이렇게 하나 준비해 주시고, 다음 기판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판을 보시면 기판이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부품을 장착하는 면입니다. 그리고 동판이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는 이런 부분이 바로 납땜을 하는 납땜면이 되겠습니다. 즉 부품면과 납땜면을 보시면 알 수가 있죠. 어, 납땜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동판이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기 때문에 보면 약간 빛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시고, 먼저 기판 지지대를 기판 지지대를 장착을 할 때는 부품면 쪽에 긴 것, 그리고 납땜면 쪽에 짧은 것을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 이렇게 하셔야 납땜하기도 편하고 부품 장착할 때도 굉장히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 장착을 한 다음에 다음에 보면 말씀드린 것 중에서 빠진 것이 이게 램프가 두 개가 있죠. 이 램프는 직접 이 기판에 장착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미리 만들어져 있는 램프를, 램프를 나중에 연결해서 우리가 동작 확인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램프에 연결할 선을 네 가닥을 준비를 해 주시면 되고, 다음 실체도를 기준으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실체도를 보시면 이렇게 배선이 되어 있죠. 이 배선은 어떻게 하느냐 이러면 이 선을 탈피를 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선을 탈피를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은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밑바 같은 것으로 이렇게 너무 큰 힘을 가하지 마시고 적당한 힘으로 이렇게 당겨 주시면은 이렇게 탈피가 됩니다. 이렇게 탈피가 되, 되죠. 자, 이렇게 배선에 이용할 선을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기판에 실체도를 기준으로 이렇게 부품을 장착을 하게 됩니다. 부품을 장착을 하게 되는데 기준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즉 만약에 부품을 기준으로 장착을 하시게 되면 다이오드를 이 제일 왼쪽에 있는 디 원 이 다이오드를 한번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부품면을 기준으로 장착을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같은 위치에 부품을 다이오드를 이렇게 장착을 했다라고 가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장착을 한 다음에 자, 이걸 납땜을 하기 위해서 뒤쪽에 납땜을 해야 되겠죠. 동판면에서 납땜을 하게 되면은 분명히 여기 있던 다이오드가 이렇게 뒷면에 납땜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은 다이오드가 왼쪽에 있던 다이오드가 오른쪽으로 오죠. 오른쪽으로 오기 때문에 배선을 할 때는 반대 방향으로 배선을 해야 됩니다. 반대 방향으로 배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가 부품을 바로 이렇게 실체도와 똑같이 장착을 하고 배선을 반대로 할 것이냐, 아니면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부품을 뒤쪽에서 장착을 하고 배선을 기준으로 할 것 같으면 자, 동방면을 바라보면서 뒤쪽에서 부품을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내가 납땜을 할 때 실체도의 배선과 같은 방향에 <clears throat> 다이오드가 있죠. 하지만 이걸 다시 부품면으로 쳐다보게 되면 부품면에서 바라보면 이게 또 반대로 가죠. 그래서 어느 쪽을 기준으로 내가 부품을 배치를 하고 그리고 배선을 해 나갈 것이냐는 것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하셔야 되는데 어, 지금부터 하는 동영상에서는 배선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즉 부품은 즉 뒤쪽 면에서 이렇게 장착을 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계속해서 한번 부품 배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품 배치를 할 때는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다이오드가 이렇게 있는데 이 다이오드의 배선이 이렇게 위쪽과 아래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죠. 그러면 이 다이오드 같은 경우, 즉 리드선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장착을 하신 다음 배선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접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 주신 다음에 바로 이렇게 접혀져 있는 홀에서 잘라버리면 부품이 뒤쪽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여기서 한 홀을 건너간 지점에서 대각선으로 니퍼로 이렇게 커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커팅을 해주시면 이런 형태로 부품이 뒤쪽으로 눕혔을 때도 부품이 흐르지 않고, 그리고 납땜은 이렇게 배선 방향으로 납땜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리드선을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부품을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다이오드는 우리가 기판에 배치를 하고 장착을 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릴레이를 한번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릴레이는 기판에 이렇게 직접 장착하는 것이 아니고 릴레이 소켓을 이용해서 기판에 먼저 장착을 하고 작업을 한 이후에 동작 확인을 할 때만 릴레이를 이렇게 같이 결합해서 확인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게 릴레이 소켓을 보시면은 릴레이 소켓이 십육 핀으로 핀수가 많습니다. 핀수가 많은데 실제 릴레이는 팔 핀밖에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전부 다 쓰게 되면은 여러분들 혼동이 올 수 있으니까 필요한 부분만 놔두고 나머지 핀들은 제거를 합니다. 그 제거를 하는 방법은 내가 필요 없는 핀은 이 뒤쪽에서 이렇게 롱로 같은 걸로 이렇게 밉니다. 이렇게 살짝 살짝 밀어주면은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지죠. 이렇게 핀들이 빠져나옵니다. 자, 이렇게 내가 필요한 핀들만 남겨두고 뽑아버립니다. 뒤쪽에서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살짝 밀어주면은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자, 이렇게 이런 형태로 빠져나오겠죠. 자, 빠져나온 다음에 이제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착을 할 때는 적당한 위치. 자, 여러분들 이 부품 배치만 완벽하게 된다면 사실 배선도를 보고 납땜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부품 배치만 완벽하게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난 뒤 이렇게 하면 뒤쪽으로 빠질 테니까 여기 보시면은 릴레이 소켓의 리드 선을 대각선으로 두 개 정도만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면은 이렇게 뒷면을 이렇게 하더라도 빠지질 않겠죠. 그 다음 스위치를 하나 더 장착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누름 스위치라고도 하고 택 스위치라고 불리우는 스위치를 이렇게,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 이 스위치는 딱 장착을 하면 쉽게 빠지질 않습니다. 자, 이렇게 릴레이도 장착을 했고 스위치도 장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갖다가 한번 먼저 부품을 납땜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처음에 하였던 다이오드 쪽을 이렇게 부품을 이렇게 먼저 납땜을 합니다. 납땜을 하고 다음에 릴레이를 납땜을 합니다. 릴레이 소켓을 이렇게 납땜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위치도 이렇게 납땜을 합니다. 스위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이 스위치 사가 되겠죠. 이게 스위치 사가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 기판면에서 볼 때는 부품의 위치가 같습니다. 그죠? 즉 동박면에서 보면 이렇게 같지만 부품면에서 바라보면은 다이오드와 릴레이와 스위치가 분명히 왼쪽 면에 있는데 실제 장착을 해보면 오른쪽으로 가 있습니다. 그죠? 이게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배선을 기준으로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부품을 기준으로 한다면 같은 위치에 있을 겁니다. 그리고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면은 배선이 두 단자밖에 안 쓰죠. 나머지 요 두 단자는 쓰지 않는데 그래도 스위치가 튼튼하게 기판에 장착되어 있으려고 하면은 이 네 개의 면을 전부 다 납땜을 다 해주셔야 됩니다. 네 개의 핀을 전부 납땜을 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것이 아까 램프는 램프를 직접 기판에 장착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램프를 연결해서 동작 확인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램프와 연결할 수 있는 배선을 가능하면 흰 선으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끔 이렇게 네 개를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실체도대로 부품 배치만 정확하게 하신다면 이 배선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부품 배치를 실체도에 맞게끔 정확하게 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품 배치를 여러분들과 같이 전부 다 하려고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부품 배치를 완성한 이후에 배선을 할 때 다시 여러분들과 함께 배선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품 배치가 끝이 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부품 배치를 보시면, 자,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품 배치를 보시면 실체도에 우리 다이오드가 디 원이 여기에 있죠. 여기에 있는데 실제 다이오드는 이쪽에 있습니다. 즉, 이 이유는 배선을 기준으로 해서 부품을 배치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이오드가 여기 있죠. 자, 다이오드가 여기 있습니다. 다이오드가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동방면을 기준으로 볼 것 같으면은 부품 배치가 실체도와 같죠. 그랬는데 이렇게 부품면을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은 부품과 부품이 서로 반대로 이렇게 배치되어 있죠. 그렇죠? 자, 이렇게 배선을 기준으로 하느냐 아니면 부품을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부품의 배치 위치가 달라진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부품 배치는 끝이 났지만 우리가 램프를 연결할 이런 선을 미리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이 선을 한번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은 램프가 이렇게 있죠. 자, 램프가 있으면은 이 램프와 연결할 수 있는 이렇게 리드 선들을 이렇게 뽑아 놔야 됩니다. 이렇게 어떻게 뽑느냐 하면 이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배선을 삽입하시고 뒤쪽에서 배선을 이렇게 약간 접어줍니다. 배선을 접어주시고 그대로 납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납땜하시고 다음 램프와 연결할 배선도 이렇게 연결하셔서 패턴이 어느 방향으로 지나갈 것이냐를 고려하셔서 배선을 접어주시고, 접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납땜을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 램프 배선도 이렇게 같이 연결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배선을 연결하신 다음에 최종의 동작 확인을 할 때는 이 배선에 램프를 이렇게 연결을 하셔서 이렇게 동작 확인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모든 부품의 배치가 다 끝이 났으니 이제 배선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선은 이렇게 동방면을 기준으로 배선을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부품을 배선을 기준으로 부품 배치를 하셨다면 이 납땜은 굉장히 쉬워지겠죠. 그 대신 부품을 기준으로 배치를 하셨으면 배선은 반대가 된다는 거, 이거 염두에 두시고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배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제 배선을 시작해 보도록 합니다. 자, 배선을 할 때는 우리가 미리 단선을 탈피하여서 이런 선을 갖다가 준비를 해 뒀겠죠. 자, 이 선을 이용해서 배선을 하게 되는데, 자, 배선은 그냥 무작정 하시지 말고 기준을 가지고 배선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은 여기에 위에 있는 선과 아래쪽에 있는 이 두 선이 전원선입니다. 전원선이고 여기가 플러스 전원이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전원이 됩니다. 자, 먼저 기준을 잡으실 때 배선을 기준으로 할 때는 전원선을 먼저 배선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배선을 먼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플러스 선을 배선을 하고 마이너스 선을 이렇게 배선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이 선은 필요가 없는 선이겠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은 배선을 하지 않고 먼저 플러스 선을 배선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동방면을, 즉 배선면을 갖다 기준으로 보고 배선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합니다. 그럼 배선의 시작점에 먼저 납을 한 점 도포를 합니다. 배선의 시작점에 한 점 도포를 하시고, 다음 배선의 시작점에 배선을 이렇게 납을 미리 도포한 그 위치에 이렇게 배선을 합니다. 그리고 이 배선을 얼마 만에 한 번씩 할 것이냐는 것은 여러분의 기준을 잡기 나름입니다. 일반적으로 배선을 한 홀에서 하나, 둘, 세 홀을 띄우고 배선을 하는 방법이 있고, 다음에는 이 납땜을 한 홀에서 하나, 두 칸을 띄우고 배선을 하는 이렇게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많은 홀을 띄우고 이렇게 배선을 하는 방법은 또 있겠죠. 있는데 이렇게 배선을 하게 되면 많은 홀을 띄우게 되면은 이 배선이 흔들립니다. 이렇게 흔들리겠죠. 잡아주는 곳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리게 되면은 잘 끊어진다든가 아니면은 주위에 있는 배선과 접촉이 일어나서 쇼트가 된다 하는 이런 현상이 발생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세 홀 이상 띄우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됩니다. 두 홀을 기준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세 홀을 기준으로 할 것이냐는 것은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작업하시면 됩니다. 저는 세 홀을 띄우고 이렇게 납땜하는 방법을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렇게 보시면 여기까지가 배선이 된 거죠. 여기까지 배선이 됐는데 여기서 이렇게 구십 도로 꺾여져서 아래쪽으로 꺾입니다. 이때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일자 드라이버 같은 것을 이용해서 꺾어져야 되는 부분에 드라이버를 일자 드라이버 갖다 대시고 이렇게 구십 도로 배선을 꺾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꺾어주신 다음에는 꺾인 다음 홀에 한번 납땜을 해 주시는 것이 튼튼하게 납땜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배선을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이렇게 꺾기, 꺾고 나서는 꺾어진 그 다음 홀에 한번 납땜을 해 주시고 이렇게 부품과 연결을 합니다. 부품과 연결을 한 다음에 밑바로 끝부분을 이렇게 커팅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배선이 이 부분은 배선이 된 거죠. 그러면 배선이 되었으니까 배선된 부분은 X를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선을 한번 배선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선과 마찬가지로 배선의 시작점에 납땜을 한 점 합니다. 이렇게 하시고 난 이후에 이렇게 배선의 시작점에 납땜하시고, 다음에는 두 홀 혹은 세 홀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납땜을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납땜을 하실 때는 인두팁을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스펀지 등을 이용해서 깨끗하게 관리를 하시면서 납땜을 하는 것이 납땜이 깨끗하고 깔끔하게 된다는 거 생각하시고 항상 인두팁은 청결하게 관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구십 도로 꺾어져야 되는 부분에서는 드라이버 등을 이용해서 구십 도로 꺾어주시고, 꺾어진 다음 홀에 납땜을 한 점 해주시고 다음 부품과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커팅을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보시면 마이너스 선의 배선도 이제 끝이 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배선을 하실 때는 그냥 이렇게 보이는 대로 배선을 하시지 말고, 아, 전원선을 먼저 배선하시고, 그 다음 요런 전원선과 연결되는 부분들을 다음에 배선을 하시고, 다음 릴레이와 관계되는 부분들의 배선, 이렇게 기준을 정해놓고 하시면은 배선을 빠뜨린다든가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표시 같은 걸 하시면서 배선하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여러분들 좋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